나는 하이 bar 스쿼트를 하니까 이거는 하면 안 돼. 자세가 이렇게 나오면 안 돼. 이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high bar와 로우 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스쿼트라고 하면 high bar와 로우 바가 있고 어느 정도 정형화된 각 스쿼트의 자세가 있죠. 하이 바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한다. 로우 바는 저렇게 저렇게 해야 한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 high bar와 로우 바를 나누는 기준으로 인해서 너무 스쿼트 자세를 스스로 편향시켜 버리는 경우를 생각보다 흔하게 보고는 해요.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는 건데요. 하이 bar 스쿼트, 높은 견착, 좁은 보폭, 서 있는 상체 각도, 그대로 주저앉는 sit-down의 형태, 충분히 내보내지는 무릎. 로우 바 스쿼트, 낮은 견착, 넓은 보폭, 앞으로 기울어져 있는 상체의 각도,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sit-back 형태, 제한되는 무릎의 움직임. 보통 이러한 경향을 띈다고 하죠. 그런데 하이 바를 한다고 해서 로우 바를 한다고 해서 꼭 이렇게 정해진 대로 해야만 하냐는 거예요. 로우 바스러운 하이 바를 할 수도 있는 거고 하이 바스러운 로우 바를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나는 하이 bar 스쿼트를 하니까 이거는 하면 안 돼. 자세가 이렇게 나오면 안 돼. 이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그런 기준들로 스스로 선을 그어버리는 것 때문에 더 나아질 수 있는 것도 스스로 속박을 해버리면서 막아버리는 꼴이 되거든요. 사실 이러한 관점에 있어서는 초보자분들이 더 낫습니다. 자기가 하는 스쿼트가 로우 바인지 하이 바인지에 대한 인지 자체가 잘 없다 보니까 그냥 스쿼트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하거든요. 그런데 운동을 조금 배우고 이렇게 영상 찾아보고 인터넷 뒤져보고 내가 어떻게 하면 자세가 더 좋아질까? 어떻게 하면 이 정체기를 깰 수 있을까? 하는 혼자 정보를 습득하면서 혼자 운동을 해 나가시는 분들이 대부분 공유하는 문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이 바여도 발 너비를 넓게 설 수도 있는 거고 상체가 앞으로 충분히 기울어질 수도 있는 거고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sit-back의 형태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로우 바여도 좁게 설 수 있는 거고 상체가 세워져 있을 수 있는 거고 그대로 주저앉는 sit-down의 형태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자, 방금 이야기한 하이 바스러운 로우 바가 실제로 제가 하고 있는 로우 바 스쿼트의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질문도 많이 받아왔고 여전히 많이 받고 있기도 해요. 왜 이렇게 하느냐? 간단합니다. 그렇게 하는 게 더 자연스럽고 힘을 잘 받을 수 있는 자세니까요. 자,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는 바벨을 잡은 지 십일 년이 됐고 하이 바는 십일 년을 했어요. 스쿼트를 하이 바로 배우기 시작했다는 뜻이죠. 하이 바만 하고 있을 때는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 승모근이 짓눌리는 게 싫어서 견착을 엄청 올린 높은 하이 바를 했고요. 그리고 로우 바는 오 년을 했습니다. 물론 많이 했다고 무조건 더 잘하는 건 아니지만 몸에 더 잘 익어 있고 실제로도 동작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완성도가 더 높은 스쿼트는 하이 바라고 느끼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도 중량을 더 높게 들 수 있는 스쿼트는 로우 바이고 파워리프팅이라는 높은 기록을 목표로 하는 스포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로우 바를 메인으로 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체형이 비교적 로우 바에 유리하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운동을 해온 배경이 제 로우 바 스쿼트의 자세와 포지션에 영향이 미치지 않았다고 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스쿼트를 해야 한다 보다는 내가 스쿼트를 하면서 너무 한쪽으로 쏠려 있는 자세나 그러한 움직임을 고집하고 있는 건 아닌가를 체크해 보자고요. 하이 바를 하고 있다면 너무 상체를 꼿꼿하게 세우고 상체를 쳐들고 있으려고 하지는 않는지, 로우 바를 하고 있다면 견착을 너무 낮게 가져가면서 시선도 냅다 아래로 쳐박아 버리고 엉덩이만 뒤로 빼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물론 극단적인 하이 바 할 수 있어요. 극단적인 로우 바 당연히 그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laughs> 자세들은 최소한 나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많은 분들은 완전한 로우 바와 완전한 하이 바 그 사이 중간 어딘가에서 이 두 스쿼트가 적절히 섞여져 있는 형태로 포지셔닝이 잡혀지게 될 거고 자세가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견착 위치의 다름과 더 하이 바스럽게 하느냐 더 로우 바스럽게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것 뿐이지 결국 같은 스쿼트라는 점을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로우 바니까 이렇게, 하이 바니까 저렇게 해야 한다는 스쿼트의 포지셔닝과 자세에 대한 부분을 너무 이분법적으로 나누면서 하지 않으셨으면 해서 영상을 다뤄봤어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죠. 질문사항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놔 주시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엔바 여러분.